오늘은 운동하기 전에 말씀을 좀 나누어 볼까?
오늘은 영의 양식부터?
성경에 보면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을 뭐라고 불렀는지 알아?
지금처럼 그리스도인이라고 하지 않았을까요?
초대교회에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을 나사렛파라고 불렀어. 유대교가 그렇게 지정한 거야.
나사렛파라 전혀 생각지도 못했어요.
놀랄 필요는 없어. 이것은 아주 오래된 예언이었어. 선지자를 통해 하신 말씀을 하나님께서 스스로 이루시려는 거지. 원래 예수님의 부모인 요셉과 마리아가 나사렛에서 살았던 것은 알고 있었어?
아, 그렇죠. 맞아요. 나사렛에서 살고 있었죠.
예수님을 낳은 후 나사렛으로 돌아오려고 했지만 헤롯의 박해로 인해 애굽으로 도망갔다가 다시 온 거야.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해 예언하신 것을 꼭 이루시지.
예언이라... 그분은 반드시 예언을 지키시는 분이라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되네요. 역시 성경은 알면 알수록 즐거운 것이에요.
나사렛은 표면적으로 스불론 지파의 땅이야. 스불론과 납달리가 갈릴리의 지경인데 나사렛은 스불론 지파의 땅에 속하지. 오래전 가나안은 정복할 때 스불론 자손에게 제비를 뽑아 경계를 주는데 여기에서 나사렛이란 언급이 없었어. 왜냐하면 나사렛은 그 당시에 중요한 곳이 아니었기 때문이지.
아, 그랬군요. 나사렛이 그런 곳이었군요.
오히려 나사렛 근처에 중요한 도시 두 개가 있었는데 바로 디베랴와 찌폴이라 불리는 세포리스야. 이 두 곳은 원형 경기장 유적이 남아있어. 지금도 중요했던 도시라는 걸 알 수 있지. 하지만 나사렛은 전혀 언급이 되어 있질 않아.
올해 찌프리에 다녀왔을 때 경기장을 봤어요. 설명을 듣고서 갔었어야 됐는데.
어? 벌써 도착이네? 자, 오늘은 한번 열심히 슛을 넣어보라고.
오늘 골 주인공은 제가 될 거예요.